우리 모두를 이곳으로 불러주신 그분은 누구십니까? 비가 와도 기쁠 수 있는 이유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로 하여금 전천후 신앙을 경험케 하시는 그분은 누구십니까? 우리를 학원 복음화의 일꾼으로 부르신 그분은 누구십니까? 우리를 세상을 변화시킬 하나님의 군사로 부르신 그분은 누구십니까? 우리를 리더로 부르신 분은 누구십니까? 우리를 리더로 훈련시키시는 그분은 누구십니까? 우리를 어느 누구보다도 잘 알고 계시는 그분은 누구십니까? 어느 것도 끊을 수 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은 누구십니까? 우리가 따라야, 따르며 살아야 되는 분은 누구십니까? 우리를 사랑하기에 가장 낮은 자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그분은 누구십니까? 자신을 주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그분은 누구십니까? 우리 죄를 온전히 그리고 깨끗이 해결하신 그분은 누구십니까? 부활하셔 하나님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지금도 기도하고 계시는 그분은 누구십니까? 우리와 영원히 교제하시며 이끄시겠다고 약속하신 그분은 누구십니까? 우리를 위해 최고의 것을 준비하시며 다시 오실 그분은 누구십니까? 성령 충만해야 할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형제들이여, 최고의 여친을 준비하는 그분은 누구십니까? 자매들이여, 최고의 남친을 준비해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모든 가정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모든 가정 문제 해결책은 어디에 있습니까? 부모 자식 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깨어진 관계를 회복시키시는 그분은 누구십니까? 불러도 불러도 지치지 아니하는 그 이름은 누구십니까?